네, 안녕하세요. 매드머니드레인 매머드튜브입니다. 자, 오늘은 중국 보조금 추천업체 폐지, 이걸로 인해서 전기차배터리 쪽에 공정 경쟁이 시작되나 요런 주제, 그리고 나머지 뭐 디엠지나 뭐 로봇 관련주 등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수급 동향 한번 읽어드릴게요. 자, 먼저 거래소입니다. 어, 외국인 같은 경우 음, 뭐 소폭 매수, 그리고 기관도 소폭 매수, 이 정도면 거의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오늘 거래소는 그냥 관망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지켜보고 있다, 눈치 보기 하고 있다. 지이십, 어, 지이십 정상회의를 앞두고 있죠. 그래서 요거 앞두고, 어, 관망 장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대감과 요 부분에 대한 기대감과 뭐 이란 쪽의 중동 쪽, 어, 불안감, 뭐 요런 부분에 대해서 뭐 미국이 공격이 임박했다 이런 소리가 나오고 있죠. 두 가지가 어, 뭐 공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인과 이제 뭐 기관이 소폭 매도를 하고 있는데, 뭐 아직까지 큰 물량까지는 아닌데 외국인 물량이 여기서부터 더 커지면은 아, 오늘 좀 매도를 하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지금 삼백이십팔억 정도, 어, 매도를 하고 있는데 이게 더 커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. 여기서만 마무리해도 괜찮은데 계속 올라가면은 외국인이 뭐 이 시총 상위 종목에 대해서 약간 공매도를 때리나 아니면 그냥 좀 부정적으로 보나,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. 그 이 부분은 그것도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지금 유월에 topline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이게 자꾸 미뤄지고 있죠. 어, 그래서 뭐 이번 주가 마지막 주인데 아직까지 발표가 안 나오고 있다 보니까 불안감이 조성되잖아요. 불안감이 조성됨과 함께 플러스 알파로 이제 공매도가 <laughs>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자꾸 지정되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어 뭐 두세 개 창구, 외국계 창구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태예요. 이거 공매도를 이제 뭐 과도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? 너무 투기적으로 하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신청을 해놔서, 근데 보통 요렇게 신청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해당 기업을 더 때려요. 외국계 쪽에서 다 같이. 이게 공매도가, 어, 해소가 되는 게 아니고 저런 식으로 요청을 하게 되면은 당국에서 조사를 들어가잖아요. 그럼 조사를 한다는 건 규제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잖아요. 그럼 규제를 하게 되면은 뭔가 때리는 게 좀 더 커진다 해서 뭐 그런 부분도 좀 작용을 하고 있을 수 있다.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수급이 뭐 크게, 어, 특징적인 것은 없습니다. 선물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소폭 매도를 하고 있는데 어, 뭐 큰 의미는 없고요. 천사백 계약 정도인데 저거는 순식간에 바뀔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옵션 동향 같은 경우도 외국인이 소폭 매수, 그리고 이제 풋옵션은 소폭 매도로 해서 선물이, 선물이 약간 하방이라고 치면은, 어, 옵션 쪽은 소폭 상방이에요. 그러니까 오늘은 수급이 큰 의미가 없어요. 어, 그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코스닥만 외국인들이 추가적으로 어, 매도 금액을 늘리지 않는 게 중요하다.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바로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지금 뭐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어, 중국에서 어, 이제 배터리, 전기차 배터리 업체 쪽에 보조금을 이제 뭐 내년까지 해서 뭐 없애겠다, 뭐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없애겠다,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한데, 어, 뭐 자꾸 약속을 안 지키죠. <laughs> 신뢰, 신뢰가 없어요, 중국 같은 경우는. 근데 이 보조금 같은 경우는 뭐 폐지하겠다, 단계별로 폐지하겠다라고 한 게 뭐 사월 정도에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, 우리나라 기업도 이제 뭐 후보가 다섯, 어, 다섯 개 차종에 대해서 후보가 올라왔었는데 결국 보조금 안 줬죠. 보조금 안 주면서 이제 미국이랑, 어, 무역 협상하는 것도 이것도 꽤 판을 깨버렸죠. 근데 다시 한번 요구 카드를 들고 나왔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아, 그 중, 그 중국에서 미국하고 협상을 할 때마다, 어, 이런 전기차 배터리나 이런 보조금에 대한 문제를 들고 나와서, 어, 완화시키겠다, 폐지하겠다, 요런 공정하게 경쟁하겠다, 어, 공정 경쟁을 하겠다, 뭐 이런 카드를 계속 들고 나오고 있어요. 그럼 요게 작용하는 게 뭐냐면은 이 전기차 배터리 업체에도 중요한데, 음, 이거는 미국하고 협상 의지를 드러내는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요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도 보시면 되고, 그래가지고 LG화학 같은 경우가 오늘 뭐 소폭 강세가 나오고 있고, 뭐 개장 초에는 다들 좀 세게 나왔었는데, 어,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, 어, 다시 뭐 완화되고 있는 정도입니다. LG화학 있고, 오늘 일진머티리얼즈가 어, 아침부터 강세를 보였는데 삼만 칠천 원 넘어가는 게 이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요 삼만 칠천 원 구간 현재 싸우고 있다. 거래량은 아침부터 굉장히 좋아요. 전일 거래량 이미 뭐 오늘 몇 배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이죠. 한 다섯 배, 어제 거래량으로 치면은 다섯 배 이상도 뭐 어렵지 않은 상황이네요. 그래서 뭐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가 삼만 칠천 원을 넘어가는지가 관건이 될 수 있다. 넘어가면 뭐 좋아지겠죠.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엘앤에프 같은 경우도 오늘 삼 퍼센트 강세 구간이고, 요거는 반등 구간이 이만 구천 원까지는 어 뭐 자유, 자유 반등 구간이니까 올라가도 내려가도 뭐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돼요. 거래량은 전체적으로 다 좋은 거죠, 지금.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도 어 양호한 흐름이다. 요것도 위가 얼마 안 남긴 했어요. 만 사천오백 원에서 이제 만 오천 원 사이 요 구간을 돌파해 주느냐가 중요한 구간이다. 그래서 뭐 반등을 앞두고 있고, 음, 뭐 피엔이 솔루션이라든가 뭐 등등 대부분 종목이 다 뭐 강세가 좀씩 나오고는 있다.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상업 프론트 뭐 다 그렇겠죠. 자, 다음 로봇 관련주. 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. 문재인 대통령이 뭐 로봇이 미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어, 로보로보가 대장이다라고 수없이 말씀드렸죠. 이거 급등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결론적으로 로보로보는 지금 할 만큼 충분히 해줬다. 그렇죠? 이천 원대에서 벌써 육천 원 중후반까지 와 있다. 요 정도면은 뭐 만족할 만하죠. 그리고 음, 이거는 추격 매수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 보유자의 영역이고, 어, 요 육천 원 위쪽을 안착하느냐가 관건이었는데 오늘 거래량 실어서 뚫어주는 건 좋습니다. 만약에, 어, 이 종목이 쪼로록 밀린다면은 아무리 수익이 났어도 육천 원 이탈할 때는 한 번 정도 수익 실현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. 좀 하단을 잡는다 해도 오천오백 원인데 음, 저라면은 육천 원 정도 이탈하면은 한 번 정도는 정리할 것 같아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오늘 강세를 보이고 있다. 그래서 뭐 보시면 될 것 같고, 얼마 전에 뭐 그 대주주 변경건이나 뭐 있었죠. 그리고 티피씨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로보로보랑 같이 말씀드릴 때 뭐 상한가하고 위쪽에 한번 올라갔다 왔는데 지난주에 어 그리고 나서 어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오늘도 강세를 보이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뭐 양호한 흐름이고요. 어, 양호한 흐름으로 올라와주고 있고, 미래컴퍼니가 그동안 좀 약세 구간이었는데 요거를 이겨내고 최근에 상승 쪽으로 반전을 시키는 요 오만 원 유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요거는 그래서 뭐 오만 원만 유지해주면은 괜찮지 않겠냐라는 의견을 어 뭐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대표적인 두 가지가 나왔고, 또 오늘 남북경협주가 역시나 또 강했죠. 어제에 이어서. 그래서 뭐 코아스가 아예 뭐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뭐 개장초에 거의 뭐 상한가 부분까지 갔다 왔는데, 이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지이이십 회담 요때 일본에 오면서 트럼프가 이제 한국을 오는데 한국을 같이 들리는데, 한국에 와서 할 거는 이제 지난번에 무기 많이 팔아 먹었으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가서 무기를 친히 사오셨죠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무기 판매보다는 아마 북한 관련해서 좀 집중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DMZ 방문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다라는 어, 얘기가 나오면서 DMZ 관련주들이 뭐 한번 점핑을 했습니다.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표 종목이 코아스라고 말씀드렸죠. 그리고 삼륭물산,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삼륭물산 같은 경우가 있고, 어, 이 종목이, 이 두 종목이 거의 대장으로 작용하고 있고, 거기에 뒤를 이어서 자연과환경 같은 경우가 뭐 오늘 개장 초에 좋은 모습 보이다가 이천팔백 원 전후 요 구간에서는 어, 저항을 좀 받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화공영 같은 경우도 어제 뭐 강력한 모습을 보였었는데 오늘 어, 위쪽에 예, 그 중장기 평선 놓고는 이제 좀 저항을 보이고 있다. 요 정도로 그냥 인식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요, 요, 요 이화공영 같은 경우도 요 구간대에서 육천 원 중반, 중후반 이 구간대에서는 매물대를 많이 쌓아놓고 있어요. 과거에도 이제 있었고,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해 주는 거는 굉장히 뭐 중요한 위치가 아닌가 싶습니다. 한 육천칠백 원 정도 놓고 보면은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육천칠백 원은 돌파해 줘야 된다. 오늘 저항받고 밀려 있는데 여기를 넘어가 줘야 돼요. 그게 중요하다. 거래량은 좋은데, 어, 개장초 힘을 유지를 못하고 있다. 이 정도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제이씨현 시스템이 급등을 하고 있다. 뭐 거의 뭐 상한가 수준, 어, 까지, 까지 가 있죠. 거의 준상한가 수준인데, 어, 이게, 어, 정확한 뚜렷한 방향은 알려지지 않았는데 요거는 가능성이 높은 건 비트코인이죠. 어, 국내 이제 브이제이 쪽으로 해가지고 뭐 납, 그 유통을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최근에 심상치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제이씨현 시스템 같은 경우가 좀 움직이고 있다. 비트코인은 뭐 살짝만 봐드리면은, 음, 음, 비트코인 같은 경우 자, 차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다 봐드리진 않고 요, 요거만 봐드릴게요. 요거만. 어이씨, 너무 큰가? 좀 줄여야겠네. 전체적으로 봐-, 주봉으로 해서 봐드리면은 아마 깔끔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, 이게 실시간 생방송의 묘미죠. 자, 보시면은 요게 비트코인 가격의 비트코인 차트예요. 어, 비트코인 차트인데 지금 뭐 만천, 만천 달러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이 종, 이 종목이란다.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요 구간이 관건이에요. 지금 만 천사백, 어, 사백 달러. 요거는 우리나라 기준 아닙니다. 이거는 해외, 해외 시세 차트예요. 인베스팅닷컴 가면 있고, 어, 여기 써있죠. 인베스팅닷컴에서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만 천사백 원 요 구간에서 한번 걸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만 이천, 만 천사백에서 만 이천 사이 요 구간을 돌파하느냐가 중요해요. 어, 달러로 해서, 어, 만 천사백에서 만 이천 사이 요 구간을 돌파하면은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, 지금 뭐 매수를 해야 됩니까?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바로 위가 저항이면 매도 구간인 거지 이게 매수 구간이 아닌 거죠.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구간이 좀 중요한 구간이다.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워낙 뭐 투기적으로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 뭐 자전거래 얘기도 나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 어 굳이 뭐 투자 대상이 아니라 투기 대상이니까 참고만 하세요. 이쪽은 뭐 저는 그렇게 좋아하는 분야는 아닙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제이씨현 시스템이 움직이고 있다 뭐 보시면 될 것 같고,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도 관련 쪽으로 해서 이제 뭐 보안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는 뭐 기업에서 이런 보안 솔루션 기업들도 여러 개가 있죠. 그래서 관련주들 뭐 좀 오늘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. 그리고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도 뭐 대표적인 어 관련주 쪽으로 거래소를 보유 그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죠. 그러다 보니까 뭐 보이고 있고, 음, 상승을 보이고 있고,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같은 경우도 어, 우리기술투자랑 같은 개념이죠. 그래서 최근에 요 이천칠백오십 원 요 구간을 계속 지지를 해주는 모습 보이다가 오늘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위쪽에 삼천사백 원이 저항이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는. 그래서 뭐 여기까지 뭐 보시면 될 것 같고, 비덴트 같은 경우도 있죠. 요거까지 봐드릴게요. 요거도 지금 위쪽에 칠천오백 원에 저항을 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 구간은 아니다 해서 오늘 요렇게 잘 올라오고 있다라는 정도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넥슨지티 같은 경우가 뭐, 어, 넷게임즈랑 같이 보시면 되겠죠. 오늘 뭐 강세를 최근에 쭉 밀려내려오던 이유가 이거 매각 무산되는 거 아니냐, 매각 중단설이 있었습니다. 근데 매각은 진행 중이고, 어, 칠월에 다음 달에 우선협상, 우선협상 대상자를 선정 가능성 뭐 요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아, 중단된 게 아니구나 하고 안도의 반등을 한번 보이는데 뭐 생-, 생각보다 되게 약하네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올라줘야 되는 날인데 어, 생각보다 약하다. 요 만 삼천 원 오늘 회복해줘야 되는 날에 회복을 못하는 걸 보면 누군가는 누르고 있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음. 자, 다음 대창솔루션 같은 경우 이게, 어, 관계사인 메딕바이오엔케이가 췌장암 면역세포 기술 이전받았다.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. 요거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, 어, 뭐 굳이 이런 이슈로 인해서 그렇게 뭐 구매를 하거나 뭐 매수를 하거나 하고 싶은 어, 마음은 없습니다. 근데 뭐 이슈가 있으니까 알려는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팔백사십 원대 요 구간을 저항으로 여기고 있다. 지난주부터 계속 저항으로 여기고 있죠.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팔백사십 원을 넘어가야 된다. 넘어가서 안착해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카카오 같은 경우가 <clears throat> 이제 카카오뱅크 대주주 적격 심사 쪽에 재개를 한다고 하죠. 그래서 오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이제 좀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었는데, 어, 요 부분이 강세가 된다라고 하고, 그리고 카카오엠 있죠. 카카오엠 같은 경우가 이제 뭐 아이피오 하는 거 아니냐, 아이피오 임박한 거 아니냐, 어, 뭐 요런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. 이 증거는 고, 그런 쪽으로 보시면 돼요. 근거는 보통 이제 소속 연예인들이나 이제 관계자 쪽에 이제 삼자 배정 유증을 막 하고 이제 지분 쪽 확보를 하기 시작하면은 보통 아이피오를 앞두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래서, 어, 요 두 가지, 어, 소식이 나오면서 카카오 쪽이 주가가 좋다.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. 저는 네이버랑 비교하면은, 어, 네이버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그냥 차라리 이거보다는, 어, 카카오가 낫지 않겠느냐. 이 부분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. 네이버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드루킹 때부터 뭐 계속 이제 정부에서 어, 때려잡는 계열이죠. 그리고 그걸 그러다 보니까 반대 입장에 있는 카카오 쪽을 정부에서 지금 현 정권에서 키워주고 있는 거예요. 네이버 때려잡기 정책이고 카카오 키워주는 요 정책에 수혜주고, 그러다 보니까 뭐 대리운전이 뭐니 해서 카카오 쪽에서 뭐 진행하는 거는 뭔가 논란이 있을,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통과가 되죠. <laughs> 자꾸 통과되죠. 어, 참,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지금 버닝썬 아직 안 끝났잖아요. 버닝썬 얼마 전에도 뭐 와이지에서 그 뭐 소속 가수 아이콘의 비아이씨죠. 그 뭐 또 이제 뭐 약물 관련 대마였나요? 그 얘기가 나오는데 계속 그 뭐 마약이나 뭐 이런 거 걸리니까 뭐 사람들이 비아냥거리기를 뭐 제약회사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. 거기서 이제 와이지의 이제 양군 소속사죠. 이제 서태지와 아이들 시절의 양군. 그래서 양현석 씨가 어, 손을 뗐다. 어, 관련된 모든 거를 손 뗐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와이지의 이 대 주주가 네이버입니다. 어, 왜 와이지가 나왔냐면은 이 대 주주가 네이버예요. 그러면은 이걸 잘못해서 지금 양현석 씨까지 사퇴하고 할 정도면은 문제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잘못해서 엮여, 네이버가 엮여 들어갈 일이 생기지 않나. 어, 안 생기면 제일 좋은 거예요, 네이버 입장에서는. 근데 시장에서 우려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심지어 우려가 나오고 있기도 하고요, 과거부터. 어, 그러니까 요 부분은 좀 버닝썬 사태 끝날 때까지는 어, 네이버랑 아예 관련 없다라는 게 나올 때까지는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현 정권에서는 같이 엮으려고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뭐 이대 주주니까 엮으려고 하면 어떻게든 엮을 수는 있잖아요. 그 정도까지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오늘의 특징주와 뭐 주식 차트 수급 동향 등 알아봤고요. 어, 여러분들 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